와, 언제 이까지 왔어? 잊었어. 아, 거기 아니야. 메뉴가 네 가지인데 미국식 아침 식사 BLT 8시로 부탁드릴게요. 예. 이 욕조 되게 이쁘다. 네, 이렇게 객실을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세면장이 보이고 또 여기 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독립적으로 구분되어 있고요. 화장실, 짠. 그리고 여기가 바로 욕조인데 욕조가 그럼 두 군데 있는 거죠? 여기구나, 그 공간이 욕조고.
와, 와, 너무 좋다. 와, 이거 진짜 좋아.
진짜 스타일링을 한번 싹 해서 그런지 좀 빈티지하고 또 앤티크한 감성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. 안에 있는 소품이나 이런 거 하나하나 인테리어 되게 신경을 많이 썼다는 느낌이 듭니다. 맨발로 신발을 저기 벗고 들어오는 구조라 오히려 아이랑 오기 더 좋은 것 같은데요?
응, 맞아.
그래서 저희가 혹시 몰라서 매트를 이렇게 챙겨왔는데 깔아줬는데 너무 이쁜데요? 그리고 매트랑 지금 이 옷이랑 태양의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. 어? 지금 난리 났는데? 응? 어휴. 이제 저희 둘만의 파티를 즐길게요. 이렇게.
욕조 목욕 안 시켰잖아. 그래서 좀 물에 대한 두려움이 좀 생겼었다가.
귀여워. 와, 여기 이렇게 욕조가 넓으니까 또 수영도 할 수 있고, 그지? 이제 체크아웃을 마치고 지하 1층에 레스토랑을 바로 갑니다. 그죠? 뚜이랑 함께. 뚜이! 뚜뚜뚜! 아?